소득이 높아도 자산이 조금 많아도 이번엔 신청 가능합니다. 방 3개, 욕실 2개, 드레스룸까지 갖춘 신혼희망타운, 화성에서 무려 두 곳이나 동시에 모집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부정책 채널입니다. 오늘은 신혼부부와 젊은 가구를 위한 주거지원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국토교통부와 LH가 추진하는 신혼희망타운이 화성에서 두 곳 동시 공급됩니다. 특히 이번 모집은 소득 기준 완화, 넓은 평형, 편리한 교통까지 모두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1. 모집 개요. 공급 유형 신혼희망타운 행복주택 계열. 공급면적 전용 55형 방 3개, 욕실 2개, 드레스룸. 모집단지. 화성 봉담 엘크로 루엘리안. 화성 능동 양우 내안. 신청 가능 소득 월 821만원 이하까지. 거주기간 기본 4년, 최대 14년. 설명 기존 행복주택보다 면적이 넓고 설계가 실용적입니다. 가족이 있는 신혼부부도 여유 있는 생활이 가능합니다. 2. 단지별 세부 정보. 화성 봉담 엘크로 루엘리안. 위치 수원과 인접, 오목천역 차량 10분. 생활편의 대형마트, 학교, 병원, 공원 인근. 세대수 신혼부부 90세대 포함 총 130세대. 준공연도 2022년. 임대조건. 기본 보증금 8,500만원, 월세 37만원. 감액 보증금 1,400만원, 월세 57만원. 증액 보증금 1억 2천만원, 월세 15만원. 화성 능동 양우 내안. 위치 서동탄역 도보 15분, 동탄 신도시 생활권. 생활편의 센트럴파크, 백화점, 대형마트 인근. 세대수 신혼부부 130세대 포함 총 170세대. 준공연도 2023년. 임대조건. 기본 보증금 9,100만원, 월세 39만원. 감액 보증금 1,500만원, 월세 61만원. 증액 보증금 1억 3천만원, 월세 16만원. 3. 신청 자격. 신혼부부 혼인 기간 10년 이내 또는 자녀 나이만 9세 이하. 소득 기준. 1순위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 2순위 120% 이하. 3순위 150% 이하 월 821만원 이하. 자산 기준 총자산 3억 3,700만원 이하. 차량 3,803만원 이하. 우선 공급 화성, 안산, 수원, 용인, 오산, 평택 거주자. 4. 거주기간 및 재계약 조건. 최초 4년 계약. 재계약 시 최대 6년. 조건 충족 시 최대 14년 거주 가능. 5. 신청 일정 및 방법. 신청기간 8월 12일 화요일부터 8월 13일 수요일 오후 5시까지. 신청 방법.
LH 청약플러스 온라인 접수. 현장 접수 화성시 병점 메트로타워 6층. 서류 제출 8월 21일부터 8월 28일 등기 우편 신청. 최종 발표 11월 14일. 6. 필요 서류. 공고문 출력본. 개인정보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자산보유 확인서. 주민등록 등본 초본. 가족관계증명서 등. 이번 화성 신혼희망타운 모집은 넓은 평형, 완화된 소득기준, 편리한 교통까지 갖춘 실속 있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신청 기간이 단 2일뿐이니 자격 여부를 확인하시고 서둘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정부정책 채널TV는 앞으로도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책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